안녕하세요. 한 해 마무리 잘 하고 계신가요? 다가오는 2020년 경자년 새해를 맞이하여 강릉으로 일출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오늘은 일출 맛집 강릉의 일출 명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포해변. 경포해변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강릉의 대표 관광지이며 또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축제의 메카이기도 한데요. 12월 31일 저녁 9시부터 1월 1일에 열리는 해넘이 해맞이 행사로도 유명한 곳이죠. 경포해변 중앙광장에서 불꽃놀이와 공연, 신년 덕담 반영 및 각종 이벤트들이 열린다고 하니 2020년 신나는 한 해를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경포해변으로 출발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정동진. 정동진은 강릉에서도 일출 맛집으로서 아주 유명한 곳인데요. 강릉을 일출 맛집이 되게 한 1등 공신이 바로 정동진이랍니다. SBS 인기 드라마 모래시계 촬영지로 유명한 곳인데요. 정동진 일출의 특징은 일출 뒤로 보이는 멋진 배의 형상이 어우러져 멋진 장관을 연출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세계에서 가장 큰 모래시계인 1년짜리 모래시계 정동진 밀레니엄 모래시계 회전식이 열리죠. 이외에도 불꽃놀이, 난타 공연, 체험존 운영 등 다양한 행사들이 열린다고 하니 2020년 멋진 한 해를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정동진으로 출발해보세요. 세 번째, 남항진. 일출 맛집, 강릉의 일출 명소 또 한 곳은 바로 남항진이랍니다. 많이 알려지지 않은 일출 명소이기도 한 남항진은 바다 위 활주로 사이로 솟아오르는 일출이 마치 탄탄대로 같은 우리의 하늘을 비춰주는 듯한 특징이 있는 곳이죠. 2020년 쭉쭉 뻗어나가는 한 해를 맞이하고 싶은 분들은 남항진 해변으로. 네 번째, 안목 커피거리. 커피의 도시 강릉. 따뜻한 커피와 함께 분위기 있는 해돋이를 보고 싶은 분이라면 안목 커피거리를 추천해 드립니다. 이날 특별한 일출 행사를 위해 밤샘 영업을 하는 카페도 많아 카페에서 친구, 연인, 가족들과 소소한 한 해의 이야기를 하면서 해돋이를 보기 좋답니다. 2020년 따뜻한 한 해를 맞이하고 싶은 분들은 안목의 커피거리로 출발해. 다섯 번째, 사천. 요즘 핫플 중 한 곳은 바로 사천해변인데요. 도깨비 촬영지인 영진해변과 경포해변에서 가까운 곳이랍니다. 강릉에서 유명한 모래마을이 있고 예쁜 카페들도 많이 생겨 최근 이곳을 찾는 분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2020년 핫한 한 해를 맞이하고 싶은 분이라면 사천해변으로 고고!
자, 오늘은 강릉의 일출 명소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2019년 모두 잘 마무리하시고 다가오는 2020년 힘찬 새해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